안녕하세요. 하이영이에요. 오늘은 CU 편의점과 토이저러스에서 산 랜덤 피규어와 띠부씰, 키링 그런 종류의 제품입니다. 그럼 먼저 CU에서 요 네 종류가 나왔는데 한 종류는 지금 어디 갔는지 안 보이고 또 한 종류는 구매를 안 했어요. 이렇게 일단 두 종류 먼저 보여드릴게요. 캔디 머신이라고 그래서 전에도 이런 비슷한 제품 유형이 나왔는데 굉장히 피규어가 조용히 이쁘게 나왔어요. 그럼 먼저 피카츄를 보여드리면 상당히 이쁘게 도색도 이쁘고 피카츄 안에 캔디는 그렇게 맛이 없고 딱딱해요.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었고요. 종이를 빼야죠. 그리고 이쁜 하얀 컵이 있네요. 커피 머신 그런 모양이고요. 요 뚜껑을 열면 이렇게 핑크색과 연한 핑크가 들어있는 알사탕이 있는데 맛은 딱딱해서 그냥 그래요. 몇 개 넣어볼까요? 이렇게 일단 3개만 넣어볼게요. 요 커피 머신에다가 이렇게 넣고 피카츄 뚜껑을 닫고 요 컵을 받침대에다 내리고 눌러주면 이렇게 나오는 작동 완구예요. 굉장히 귀여운 피카츄입니다.
요거는 두 번째는 고라파덕, 포켓몬스터의 고라파덕. 귀엽죠? 뭐야? 뭐 이런 표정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엉덩이 옆모습 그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티니핑 비타쭈 젤리예요. 비타민 젤리. 그림이 이뻐서 구매했습니다. 요거는. 그 다음에 자, 랜덤 키링. 가격도 저렴하고 1,500원이었고요. 요 안에 귀여운 랜덤 키링이 있어요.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요거는 젤리가 조금 맛있는 젤리 같아요. 노란 거 먹어볼까요? 달짝지근하고 새콤하고 맛있어요. 피카츄 모에화된 키링이 나왔네요. 굉장히 이뻐요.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비닐이 있는데 요건 비닐은 벗기지 않겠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는 과연, 와, 귀여운 파이리가 나왔네요. 파이리 귀여운데요. 그 다음에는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중복만 아니면 되는 것 같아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와, 꼬부기가 나왔어요. 귀여운 꼬부기. 잘 나오네요. 마음에 들어요. 자, 키링 마지막. 과연, 와, 네 종류가 포켓몬스터 네 종류 다 나왔어요. 이상해 씨가 나왔네요. 와, 다 모았다. 너무 좋아요. 요게 종류가 총 요렇게 8가지 종류가 있는데 원하는 게 잘 다 나왔어요. 이브이도 귀엽네요. 메타몽도 귀엽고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거는 젤리 콤부차 담터에서 나왔네요. 띠부실이 들어있어요. 그럼 열어볼게요. 과연 어떤 띠부실이 들어있을까요? 어우, 과일향 같은 게 나네요. 이렇게 띠부실이 나무올빼미가 나왔어요. 요거는 조금 별론데 어쨌든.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포켓몬스터 모양이 있네요. 그럼 피카츄를 한번 먹어볼게요. 질긴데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요 뽀로로 서프라이즈 백. 저는 요 뽀로로 자동차도 귀엽고 루피도 귀엽고 요 배꼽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요게 세 가지, 요 세 가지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과연 짠! 얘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바이올린이 있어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스티커가 있어서 약간 뽀송뽀송한 그런 털 같은 느낌이 드는, 뭐라 그러죠 요거를? 그런 게 돼 있네요. 귀여워요. 그리고 이렇게 손도 발은 안 움직이네요. 목은 움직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바이올린 활이 들어있네요. 왜 안 빠지죠? 이렇게 바이올린 활과 바이올린 옷인가 봐요. 요게. 오, 귀엽네요. 옷도 앙증맞아요. 조금 해갖고 옷을 이렇게 입혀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바이올린은 어디다 끼워주는 거지? 여긴가? 이렇게 끼워주고 바이올린 줄을 이렇게 해주면은 완성. 패디, 뽀로로 친구인 패디, 바이올린. 귀엽네요. 그 다음에 모닝 무스메, 요거는 신데렐라 그레이 트윈 웨하스라고 돼 있네요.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과연, 오, 다른 거랑 틀리게 굉장히 카드도 이쁘네요. 뒤에는 요렇게 돼 있고요. 아, 몇 장 더 사올걸. 이런 카드면은 마음에 들어요. 스티커인 줄 알았거든요. 요것도 그림만 다른 거고요. 과연, 짜잔! 야, 귀여운 이쁜 애가 나왔네요. 12, 미스터 12? 남잔가 봐요. 여잔데? 아무튼 요런 게 나왔고요. 아, 웨하스는 전에는 통으로 나왔는데 이제 한 개씩 낱개로 돼 있네요. 달고 맛있어요. 요거는 산리오 캐릭터즈 요렇게 총 8가지가 있는데 확정이에요. 키티가 마음에 들어서 산 거고요. 안에는 껌과 키티가 있어요. 키티 굉장히 귀엽죠?
딱딱한 소프피 인형이에요. 좀 딱딱하고 뭐 돌아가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귀여워요. 헬로키티. 그리고 스퀴시, 요거는 CU에서 산 건데 5종류가 있네요. 랜덤이에요. 요거는. 이것도 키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테이프를 떼어주고요. 과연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뭐가 나왔을까요? 궁금. 짜잔. 아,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 귀여운 포차코가 나왔네요. 말랑말랑 이렇게 눌러주면 원상 복귀되는 그런 누르는 스퀴시예요. 귀엽네요. 조금 요런 데가 마감은 조금 별로네. 자, 요렇게 이상 포켓몬과 헬로키티 제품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